파운데이션이 정말 고정관념, 선입견이라고 하면은 두껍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77%면은 정말 많이 쓰는 거예요.
진짜 많이 쓰는 거예요.
정말 많이 쓰는 거죠.
Yes.
내 피부톤보다 훨씬 발랐을 때 더 예뻐 보이고 좋으니까 아마 다른 진짜 제품들보다 더 유독 신경 써서 고르게 되는 게 베이스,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자, 서치원. 그래서 뭘 또 준비했다고요?
아, 예. <clears throat> 그렇죠.
아, 이게 시작이거든요, 서치원은.
네.
예.
파운데이션을 포함한 베이스 제품을 어떤 기준에 중점을 둬서 고르나 알아봤더니 커버력이 38%로 1위고요.
응?
지속력이 29% 2위, 수분감 12%, 색상 7%, 가격 6%라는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오, 나는 오히려 커버가 되게 높을 줄 알았는데 지속력, 하긴 파운데이션
지속력.
지속력 중요하죠.
쓰는 게 지속력을 많이 보는 거죠.
막 또 요즘 착붙이란 말이 정말 많이 쓰시잖아요. 좀 피부에 딱 찰떡같이 붙는, 또 이제 무너지지 않고 또 결점은 깨끗하게 커버되는 걸 찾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최대한 자연스럽고.
아니, 막 이렇게 신경 쓸 게 너무 많으면 실패할 확률도 막 많은 거예요.
응. 아, 그럼요. 이게 특히 베이스 제품은 한 번 쓰고 방치된 베이스 제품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버려야 되는데.
근데 실패가
아우.
맞아.
있었기에 지금 얼굴이 있는 거예요.
맞아. 진짜 많이 나도 발랐어.
와,
정말.
어.
와, 명언이다.
맞아, 맞아. 마이매드 뷰티가 2034 여성 300분에게 물어봤습니다. 베이스 제품 때문에 폭망했던 기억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5위부터 1위까지 나에겐 끔찍하지만 남들에겐 너무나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된 걸 좀 정리가 됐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
저도 예전에는 그 하얀 피부.
아, 내가 말할래 했는데.
아, 먼저 얘기하는 사람이 끝이에요. 왜 안 갖고 싶었겠어요. 그런 거 써봤죠. 21호 같은 거 나도. 아니, 23호 3호 같은 거. 정말 써봤는데 얼굴이 둥둥 떠있다 개념이 아니고 마네킹 같다는 소리를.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와.
그래서 제 생각에는 폭망했던 기억 중에 얼굴 톤을 못 하여튼 뭐 피부 톤을 못 맞춰가지고 얼굴만 둥둥 뜬 이게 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아.
100% 있을 것 같아요.
있어.
오, 3위네?
와, 있어.
오, 3위가 톤팡, 질팡. 세상에 내 얼굴 색과 맞는 베이스가 있긴 한 걸까?
어.